안녕하세요. 왕언니입니다. 오늘은 이 갓을 한번 소개합니다. 제가 그동안에 씨앗을 뿌려서 거의 4개월? 거의 4개월을 키운 갓이에요. 이렇게 이 정도 컸습니다. 이것은 이제 좀 그 옛날 토종 갓 그런 거 비슷해요. 제가 이제 지인분이 이제 씨앗을 주셔가지고 이걸 이렇게 이제 뿌려가지고 이렇게 수확을 하게 됐네요. 그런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키워보니까 얘는 그렇게 살이 통통하게 붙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갓 향은 되게 좀 진하더라고요. 그래도 싱싱하게 잘 자랐죠. 네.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얘를 다 뽑아 가지고 갓장아찌를 담으려고 합니다. 갓장아찌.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좋네. 다시. 그냥 이렇게 막 뽑아도 되나? 잘라야 되나? 잘라서 또 나오게 할까? 그럴까? 가위로 잘라서? 여기만? 위에만? 그래, 그냥 뽑아서 하자. 뿌리가 굉장히 잘 났네.
그만
아니, 다 해야 돼. 다 뜯으면. 다 해야지. 장아찌 한 번에 다 해야지. 이거를 또 하고 또 하고 그래. 이렇게.
됐어.
자, 갓을 요만큼 수확을 했습니다. 요거를 이제 갓 장아찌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예. 싱싱하고 좋네요. 바로 지금 밭에서 딴 거라 아주 싱싱해요.
작년에도 갓을 심어서 많이 수확해서 먹었어요. 근데 올해 또 이렇게 갓을 수확하게 되네요. 이건 이제 중간에 하나씩 제가 뜯어 먹었던 거. 뜯어 먹고. 그 요리할 때, 김치 담을 때 이렇게 한 뿌리, 한 두 뿌리씩 잘라가지고 김치에다 또 넣으니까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해 먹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장아찌로 담으려고요. 그러니까 갓 장아찌, 갓 피클, 장아찌인가 피클인가. 버릴 게 없어요. 깨끗해 이렇게. 이게 조금 있으면 누렁이 생기면 사실 좀 그런데 지금이 딱 사이즈도 좋고, 지금이 딱 사이즈도 좋고 맛있을 때 같아요. 거의 나갈 게 없어요. 다 깨끗하고 좋아요. 이렇게. 자, 요만큼 수확을 했어요. 이게 여기 이렇게. 한번 이제 피클 담아 볼게요. 이렇게. 예, 그리고 이거 씻어서 다 물기 빼둔, 예, 갓 물기 다 털어서 이렇게 준비했어요. 예, 싱싱하고 좋죠? 이렇게. 예, 이렇게 갓 여기, 예, 재료, 그러니까 갓에 들어갈 야채들 이렇게 준비했고요. 물기를 최대한 없이 해서 이렇게 준비했고요. 넣고요. 그다음에 약간 마늘, 그리고 고추, 그리고 양파, 이렇게 넣어줬어요. 그리고 또 이제 갓을 여기다 넣어줍니다. 갓이 지금 바로 따온 거라 굉장히 싱싱해요. 얼마 안 되는 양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직접 해서 먹는다는 게 너무 기쁘고 즐거워요. 자, 여기도 갓.
이제 마늘. 밑반찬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너무 좋아요. 이제 아무 때나 먹고 싶을 때 꺼내 먹을 수 있으니까. 이건 다 밑반찬이죠, 결국은. 이렇게 다 준비했어요. 이제 여기다 이제 그 간장 소스만 부어주면 끝나는 거예요. 예. 이렇게 하면 거의 다 완성. 그렇죠? 네, 간을 한번 볼게요. 그냥 먹기에 간이 지금 딱 맞아요. 그냥 먹기에 간이 딱 맞는데, 이게 이제 야채에 간이 배야 되니까 조금 간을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소금을, 예, 요 정도, 한 스푼, 한 큰술 정도, 예, 더 넣어줍니다. 소금이 녹을 때까지 저어주고요. 소금이 완전히 녹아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일단 붓기 전에 간을 한번 보셔야 돼요. 간을 볼 때, 간이 먹었을 때 바로 딱, 아, 지금 맛있다 하는 정도보다는 조금 더 간, 조금 약간 짭짜름하다, 그 정도. 그래야 야채에 이 간이 배서 나중에 간이 딱 맞습니다. 이게 이제 물양이고 뭐 이런 거를 뭐 얼마라고 비율을 정확히 말한다기보다도 이렇게 양념을 하면서 본인이 간을 한번 보셔야 돼요. 한번 다시 간을 보고요. 약간 조금 짭짜름. 이제 이 상태로 부어줍니다. 아주 맛있어요. 이렇게 준비해둔 미리 지금 다 아까 준비했었죠? 여기다 이걸 부어줍니다. 이거는 끓여서 붓는 게 아니고요. 그냥 이렇게, 예, 그냥 부어줘요. 끓이는 건 아니에요.
이렇게 부어주셨죠? 이게 조금 덜 잠긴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. 근데 괜찮아요. 좀 있으면 숨이 죽으면 얘가 다 다시 여기 푹 잠길 거예요. 그리고 여기다가 비닐을 한번 덮어줍니다. 잠시만요. 비닐로 덮어줄게요. 비닐을 큰 걸로 하나 덮으면 좋은데 비닐가 없어요. 큰 게. 그래서 이거 작은 거, 일회용 비닐로 이렇게 덮어줘요. 한번 딱 눌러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그래도 이게 안 눌리면 조금 더 무거운 걸 한번 더 이렇게 눌러줍니다. 이렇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뚜껑을 덮어주면 돼요. 완성됐습니다. 그리고 이따가 몇 시간 있다가 이 위아래를 다시 한번 뒤집어줘요. 뒤집어서 보관하셨다가 한 3일 지나면 냉장고에 보관하고 드시면 됩니다. 그럼 아주 맛있습니다. 갓 삭힘 좀 한번 볼까요? 갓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오늘 지금 하루 지났어요. 하루 지났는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국물이 많이 생겼네요. 그릇이 너무 커서 옮겨 담으려고요. 여기다가 이렇게 됐어요. 아직 좀 덜 삭았어요. 숨만 죽었지 아직 삭지 않았거든요. 요거를 옮겨서 더 삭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꼭 눌러가지고, 그리고 비닐을 한번 덮어서, 그리고 상온에서 한 3, 4일 더 숙성을 시켜줄 거예요.